안녕하세요. 식소남 미카엘입니다. 식섭 처음 보시는 분들 계실지 몰라서 이 식섭이 뭐냐면 식물 what's up 합쳐서 식섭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배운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렇게 생긴 저보고 잘생겼다고 막 해주시는 거야. 미카엘 잘생겼다, 미카엘 점점 더 잘생겨진다, 막 이런 말씀들을 막 한다고. 댓글에 보면은 막 이런 것들이 막 달려요. 미남이다, 잘생겼다, 외모 때문에 영상 본다 등등등 뭐 이렇게 진짜 말도 안 되는 이런 칭찬들을 막 댓글로 달아주신단 말이야. 어이가 없죠. 저도 처음에 봤을 때는 어이가 없었어요. 이, 그래가지고 대댓글, 답글로 라식하시라, 안경 쓰시라 뭐 이런 댓글까지 다 달 정도로 나도 믿을 수가 없고 나도 이해가 안 됐단 말이지. 근데 꾸준히 이런 말씀을, 이런 얼토당토않은 칭찬을 듣다 보니까 그게 되게 좋은 거더라고. 저는 제가 못생긴 걸 알아요. 이거 언제 알았냐면은 여섯 살 때부터 알았어. 우리 어머니한테 들었던 얘기가 뭐냐면 못생겼다. 다른 사람한테 저를 이렇게 소개할 때도 어 아드님이세요? 이러면은 아우 너무 귀엽네요 이러면은 우리 마덜이 아유 지 애미 애비에 못생긴 데만 쏙쏙 골라 닮았어요 라고 말을 하셨단 말이지. 그때 내가 기억나는 최초가 여섯 살 때쯤이야. 여섯 살 때쯤에 그렇게 못생김을 알았습니다. 빨리 알았단 말이야. 그래서 나는 뭐 약간 그런 타입이었어요. 어릴 때부터 그냥 나이를 한 살 두 살 먹어가면서 느꼈어. 이 마인드셋이 어떻게 되냐면, 아 나는 애초에 잘생기긴 글렀다. 꽃미남은 내 세상이 아니다. 다른 세상 얘기다. 그래서 그때부터는 제가 잘생기기보다는 멋있어지자. 내 자체가 가지는 약간 우러나오는 그런 멋을 갖도록 노력해보자. 나만의 멋을 갖자. 요런 생각을 했어요. 초등 때부터. 그러다 보니까 키가 작고 머리도 크고 그런 꼬라진데도 불구하고 늘 자신감을 가졌단 말이지. 그래서 누구랑 얘기할 때도 뭐 외모 얘기하게 되면 난 잘생긴 건 아닌데 난 좀 멋있지 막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늘 그렇게 입버릇처럼 해왔어요. 그런 이런 근자감, 근거 없는 <laughs> 자신감이죠. 이런 근자감이 있으니까 이 거친 세상을 살아오지 않았겠습니까? 근자감이 있으니까, 이런 자신감이 있으니까 이렇게 얼굴 드러내놓고 유튜버도 하지 않겠습니까? 사실 유튜브를 해볼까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 중에 가장 많은 부분을 걱정하거나 진입하기 어려워하는 부분이 얼굴 공개되는 부분 때문이라고 어떤 조사를 통해서 봤어요. 그래서 얼굴 가린 유튜버들도 많죠. 얼굴 안 나오거나 뭐 목소리만 나온다거나 탈바가지를 쓰거나. 근데 미라는 거, 이 미라는 걸 한번 생각해보게 됐어요. 제가 식물을 통해서 말이죠. 식물을 보면서 근래 깨달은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 미, 영어로는 뷰티죠. 이 뷰티, 뷰티풀 이렇게 영어로 스펠링으로 쓸 때 베아유티풀로 쓰는 사람이 있다 없다. 이 뷰티, 이 미라는 게 말이죠. 개념을 보면 간단하게 말해서 이런 감각적인 기쁨이나 만족을 주는 그 대상의 특성, 이게 미의 개념입니다. 감각적인 기쁨이나 만족을 주는 그 어떠한 대상의 그 특성을 우리는 미라고, 뷰티라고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키우는 이 식물들도 결국 우리에게 감각적인 기쁨이나 만족을 주는 면을 다들 가지고 있죠. 그래서 식물의 이런 미학, 아름다움을 우리가 이야기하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 식물들 볼 때마다 아, 예쁘다 보면 기분도 좋아지고 이런 여러 가지 이런 감각 그런 걸 통해서 얘네 모습을 보고 아름다움을 느끼고 기분이 좋아지고 마음이 평온해지고 혹은 어, 너무 매력적이야 하면서 약간 도파민도 막 나오고 막 그렇지 않습니까? 어쨌든 저는 그래서 저에게 잘생겼다, 멋있다, 미남이다 이런 댓글을 달았을 때 처음에는 거부감을 느끼고 빈말이겠거니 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런 말 자꾸 들을수록 점점 내 마음이 달라지고 들을수록 기분이 좋은 거야. 근거가 있건 없건 기분이 좋아. 잘생겼다는 말 들으니까. 그래서 제가 뭘 깨닫고 여러분께 뭘 배웠냐면 나도 주변에 외모로 칭찬을 많이 해야겠다. 너무 각박하게 어떠한 기준을 드러내지 않고 나 같은 애도 잘생겼다고 해주시는 만큼 나도 받은 만큼 베풀어야 되니까 주변에 많은 분들의 외모를 칭찬하고 많은 분들을 예쁘다, 잘생겼다 이렇게 말을 해주고 싶은 마음이 생겼어요. 왜냐면 이 말을 들을 때 믿건 안 믿건 제 자신 당사자가 믿건 안 믿건 말을 들었을 때 그 기분, 좋은 에너지라는 게 있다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부정할 필요 없겠구나. 그냥 감사하게 받아들이자. 그리고 나도 그렇게 주변에 많은 분들의 외모를 칭찬하자. 에세이라는 작품을 통해서 이 세상에 에세이라는 그 장르를 탄생시킨 위대한 철학가이자 작가, 사상가였던 몽테뉴, 몽테뉴의 글 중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 그대가 수하들 사이에 있을 때 누군가 그대에게 나리는 어디 계신가 하고 묻고 겨우 그대의 이발사 또는 비서에게나 할 인사나 건넨다면 참으로 분통 터질 일이다. 그런 일이 가련한 필로포이에게 일어났다. 그가 자기를 기다리고 있던 집에 자기 군대보다 앞서 첫 번째로 도착했더니 그를 몰랐던 그 집 여주인이 그의 못생긴 용모를 보고서 필로포이맨을 대접하기 위해 하녀들이 물을 깃고 불을 피우는 것을 거들라고 한 것이다. 뒤이어 그를 수행하는 귀인들이 도착해 그 훌륭한 일을 하고 있는 괄호치고 그는 명령받은 대로 복종하고 있었으므로 괄호 닫고 그를 보고 뭘 하고 있느냐고 물었다. 그가 대답했다. 내 못생긴 값을 치르고 있네. 필로포이는 아주 위대한 장군입니다. 그가 자신의 군대보다 먼저 묵을 집에 도착을 했는데 그 여주인이 필로포이가 그 장군인 거를 모른 거죠. 그래서 하인처럼 부렸다는 겁니다. 언뜻 읽으면 그냥 웃픈 내용 같긴 한데 저는 이 내용에서 오히려 필로포이맨의 위대한 그 내면의 겸손함 그리고 마음이 검소한 그런 부분을 저는 느꼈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자존감, 즉 가진 자의 여유를 저는 봤어요. 그러니까 자신의 외모에 자격지심이 있고 여유가 부족했다면 여주인의 그런 지시를 따르기는커녕 화를 냈겠죠. 그리고 자신이 얼마나 위대한 장군인지, 당신이 대접하려는 그 장군이 나라는 거, 그걸 내세웠을 겁니다. 결국 내면의 아름다움이 중요한 거죠.
미라는 게 절대적인 것 같지만 사실은 오히려 엄청 상대적인 것 같아요. 그 기준이 시대적으로 문화적으로도 다 달랐고, 또한 미라는 게 지극히 외적인 개념 같잖아요. 지극히 시각적인 요소 같고, 근데 어찌 보면 역설적이게도 극도로 내적이고 비시각적인 개념 같습니다. 필로포이멘도 사실 그래요. 그가 만약 먼저 도착하지 않고 그의 군대들과 함께 도착했다면, 여주인이 그가 위대한 장군인 걸 알았더라면 그의 모습을 다르게 봤을 겁니다. 단순히 못생기게 볼 게 아니라 매력 있게 봤을 거라는 거죠. 까무잡잡한 피부가 꼬질꼬질해 보였겠지만 장군인 걸 알고 나면 그 전장에서 검게 그을린 그런 약간 남성성 있는 그런 간지로 봤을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장군다운 카리스마와 어떠한 아우라를 느꼈을 겁니다. 군대가 그의 지휘 아래 리스펙하고 따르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 필로포이멘을 하인처럼 보지 않았을 거라는 겁니다. 결국 같은 겉모습이어도 그 사람의 내면과 그 사람의 스토리, 지위, 품성, 학식 등등 다양한 요소들이 외모를 이루게 되는 것 같아요. 가장 외적인 요소라고 생각되는 그 미라는 개념이 역설적이게도 가장 내적인 것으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닐까. 식물도 똑같죠. 인터넷이나 혹은 화원이나 어딘가에서 예쁜지 모르겠던 그런 식물이 그 식물의 가치, 그 식물의 생태와 스토리, 그 식물이 갖는 의미, 그런 것들을 알게 되면 너무 예뻐 보이고 멋져 보이고 기존에 놓쳤던 그 아름다움을 느끼게 되는 그런 경험 해보셨을 거예요 아마. 몰랐을 때 보던 그런 외형은, 그 대상을 모르면서 보는 그 외형은 그저 부질없는 얇은 종이인 것 같습니다. 알므로써 알면 알수록 그 존재가 아름다워지고 세세한 매력을 볼 수 있게 되고 구분하게 되고 결국 그 식물이 너무 좋아서 이 아름다움을 찬미하게 되는 그런 경험, 저는 그런 경험이 되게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 식물에 대해서 조사하고 알아보고 이 식물이 어떤 식물인지 그 식물이 갖고 있는 스토리를 알게 됐을 때 드디어 비로소 이 식물의 가치와 이 식물의 아름다움, 이 식물이 자라는 모습, 이런 것들에 더 매력을 느끼고 더 아름다움을 느끼고 예쁜지 몰랐던 게 더 예뻐 보이고 작은 잎의 잎맥 하나하나의 특징도 꽃의 모습도 수형도 자라는 모습, 그런 것들의 아름다움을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어떠한 식물을 처음엔 관심 없다가도 그 식물에 대해서 알면 알수록 좋아지는 거, 제 주변에 많은 식친분들과 여러 번 겪었던, 경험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또 코덱스 식물이나 뭐 아프리카 식물은 또 어떤가요? 뚱뚱하고 우락부락하고 또는 되게 거칠고 탁하고 되게 괴상하게 생긴 어떤 뭐 핑크핑크하고 여리여리한 어떠한 관엽과는 또 다른 이런 코덱스나 아프리카 식물 혹은 선인장들, 선인장들에서는 오히려 그렇게 괴상하게 생긴 게 곧 미의 기준이고, 더 납작할수록 더 뚱뚱할수록 더 거칠고 고태미가 느껴질수록 그것을 더 높은 아름다움으로 칩니다. 이런 매력에 빠진 사람들이 또 많이 있기에 코덱스 식물의 유행이 그렇게 크게 일었던 거고요. 결국 미라는 건 상대적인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 혹시 식태기가 왔나요? 키우고 계신 그 식물을 오늘 하루 지긋하고 깊게 천천히 자세히 들여다보시는 건 어떨까요? 내 가족도 내 연인도 내 식물도 너무 익숙해져서 그 가치와 그 아름다움을 잠깐 까먹은 건 아닐까요? 여러분의 식물 사랑을 언제나 부여잡고 좋은 에너지와 건강을 드릴 대한민국 유일의 식물 잡담 유튜버 식소남 미카엘이었습니다.